안녕하세요. 27일 차 성경 통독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24장부터 27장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또 모세에게로 시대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오와 이스라엘 장로 7 0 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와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에 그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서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재단에 뿌리고 언약사를가지가백성에 낭독하여 듣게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매를되 이는 여호와께서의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오와 이스라엘 장로 7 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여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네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내게 주리라. 모세가 그의 부하 요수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우리 너희와 함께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모세가 산에 오르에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여섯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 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사십일 사십이야를 산에 있으니라 이십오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옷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과 염소 털과 굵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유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만우며 애북과 형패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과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물은 내가 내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가구들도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괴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반 너비는 한 규빗반 높이는 한 규빗반이 되게 하고 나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두르고, 금고리 네슬 부어 만들어 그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꿔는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괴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들을 속죄소 두 끝에 처서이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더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깊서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회 위에 얹고 내가 내게줄 증거판을 그 속에 넣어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위곧증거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게 명령할 모든 일을 게 이르리라 너는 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규 높이는 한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네 발이 내 모퉁이에 달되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을 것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위에 있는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옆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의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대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겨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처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도 앞을 비추게 하며, 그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이 모든 기구를 순금한 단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 선에게 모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아멘, 26장입니다. 너는 성망을 만들되 가늘게꽃 배실과 청색자색 홍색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그 끝폭가에 청색골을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하고 휘장 끝폭가에 고신 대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도 고신계를 달고 그고들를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갈고리 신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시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고희장을 염소토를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 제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끈폭가에 고신결을 달며 다른 이을 끈폭가에도 고신결을 달고 눈갈고리신결를 만들고 그칼고리로그 골을 깨어 연결하여 한막이 되게 하고 그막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덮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판의 길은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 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로 하고 은받침 마흗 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곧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두 개로 하여 윗꼬리 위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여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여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띠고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대는 이 끝에서 저끝이비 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꽃 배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릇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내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내 네 기둥을 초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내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중고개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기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꽃 배실로 두 손으로 짜서 성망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은으로 만들지며 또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노수로 부어 만들지니라. 아멘 27장. 말씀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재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규빗으로 하고, 그 네모 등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재단을 노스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구름기는 그릇을 만들되, 재단의 그릇을 다한 노스로 만들지며, 재단을 위하여 노스로 그물을 만들고, 그위 네모 등위에 노꼬리 넷스를 만들고, 그물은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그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그 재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노수로 쌀지며 재단 양쪽 꼬리에 그 채를 끼어 재단을 매게 할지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내게 모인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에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뜰 남쪽의 너비가 백규빛의 세마포의 장을 쳐서 그 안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 수물은 노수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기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규빗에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에 옆고 서쪽에 너비 쉰규빗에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리여 받침이 열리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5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그 기둥이 셋이여 받침이 셋이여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그 기둥이 셋이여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자색 공색실과가늘게꼰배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여 받침이 넷시며뜰 주위 모든 기둥의 기름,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여 그 받침은 노시며 뜰의 길이는 백규빗이요 너비는 쉰규빗이요 생화표장의 높이는 다섯규빗이요 그 받침은 높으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모든 말뚝을 다한 옷으로 할지니라. 너는 똘세랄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한 증거교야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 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축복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